안녕하세요. 리뷰나라 TV의 김대호, 오늘은 상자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리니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거는
<laughs>
장난감으로 쓰는 건데 삼계탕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살아있으면요.
이거는 왠지 물놀이 할 때 가지고 노는 장난감인데 이렇게 뚝배기들 맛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왠지 크레인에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머리를 긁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엄청 시원합니다. 대박이에요, 대박이. 네, 다음 친구한테 한번 마사지를 한번 해보라고 주겠습니다. 마사지 좀 하세요. 피곤해요.
알았어요. 마사지 해줘야죠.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수영했을 때 이렇게 끼고 하는 것 같아요.
아파라. 그건 존나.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리니
김대호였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안녕.
안녕하세요.
리뷰나라의 TV의 김태양,
김하은, 이지아입니다. 오늘은 상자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꺼내보겠습니다. 이건 뭔가 닭처럼 생겼고 닭다리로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구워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신랑 같습니다. 리본을 달고 있어서요.
이거는 뭔가 수영할 때 쓰고 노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핑크색이랑 주황색이 있어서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이거는 뭔가 등글 때 시원하겠습니다.
꺼낼 거야.
이거는 헬로윈 할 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호박이니까요.
이거는 호박이어가지고 음식으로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이거는 친구한테 몰래카메라 해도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김태양,
김하은,
이지아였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리뷰나라 TV 김지율,
김다영,
김남수입니다. 오늘은 상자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것은 호박 랜턴입니다. 밤에 어두울 때 켜고 돌아다니면 잘 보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먹기 위해 비상식량으로 남겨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야구공이 없을 때 던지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못된 사람을 때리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것은 선생님이 애들을 가르칠 때 짚는 지팡이입니다.
이거는 다른 사람한테 이것은 다른 사람에게 그냥 던져버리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꼬꼬닥을 먹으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옆에 친구를 때리라고 있는 겁니다. 괴롭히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친구에게 장난칠 때 쓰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김지율,
김다영,
김남수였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꾹 안녕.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리뷰나라 TV 신건,
이서준,
김재현입니다. 오늘은 상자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건 바닥을 청소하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고양이 장난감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고양이가 물어요.
이것은 변기통을 청소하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친구들을 놀래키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안 나오죠?
이것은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친구를 놀래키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먹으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더러운 것입니다.
이것은 운동할 때 쓰라고 있는 것입니다.
개 운동하는 거겠지? 지금까지 리브나라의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신건
이서준
김재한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
여러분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꾹꾹
꾹꾹
꾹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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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